박성광, 박성광 커플이
무슨 소리예요? 오정환 이거 무슨 무슨
제가 무슨 말 했나요? 감독 누굽니까?
무슨 얘기했습니까?
제아 씨가 삼겹살 얘기 다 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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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삼겹살을 했지?
자, 음식입니다, 음식.
삼겹살을 했지?
자, 오래 적지 마시고.
삼겹살!
자!
진짜?
야, 우리는 오래됐어요.
우리 진짜 다 얘기했어요.
안지 십, 이십 년 됐어요, 거의.
네.
자, 일 라운드, 일 라운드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 꼴찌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 점이 안 돼요.
아니에요. 진짜, 진짜. 삼겹살.
마이크를 차고 사기를 치네.
야,
탈락입니다, 아예. 원래 부정인은 올라가야 돼요.
자, 이번에는 구십 년도의 감성으로 우리가 돌아가서 노래 이어 부릅니다.
네.
아, 이거 힘든데. 아, 잘 모르는 이거는.
어, 우리 최 부장처럼 한번 해볼까요?
네. 예, 룰을, 음. 룰을 이해 못했습니다.
당신을 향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얼마뿐이야, 얼마뿐이야.
네, 네. 뿐이야 이렇게 되는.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바로 이어주면 되는 거예요. 어. 자, 갑니다.
여기 벌써 연습한다, 여기는.
자, 이거는 제가 나눠주지 않고 뽑기로 하겠습니다.
좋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잘 들으세요.
나를 믿어주길 바래. <laughs> 함께 있어.
Cause I'm your girl, hold me baby. Girl, hold me baby.
와! 정답입니다. 어, 어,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시작.
나, 나를 믿어주길 바래, 바래.
바래, 바래. 인간문화재 조성지원 새로운 소리입니다. 가평군에 살고 계십니다.
Girl, hold me baby.
성공입니다. 예.
아, 살았다, 살았다.
자, 갑니다. 텐 씨. 네. 어... 자, 바로 갑니다. 시작. 어, 아, 쉽다. 와, 와, 대박 사건.
너무 쉽다.
너무 쉽죠?
너무 부담돼.
자, 시작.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시작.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하나, 둘, 하나, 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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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아, 노래 되게 좋다. 처음 듣는 노래인데 되게 좋다.
뭐야?
땡! 틀렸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노래야?
그녀를 보고선.
난 잘 몰라 구십 년대 노래. 내가 먼저 차라리 아는 걸 하고 너 구십 년대 노래 많이 알아?
두 분 정리됐어요? 저 이제 반칙팀 정리됐어요?
네.
누가 할 거예요 노래 첫 소절을?
네, 먼저.
어, 너가 해요.
보여주지 말고 바로 가요. 시작.
오케이.
빨리 가요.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나를 뒤로 한 채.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나를 뒤로 한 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정확해요, 정확해요. 자, 일단해요. 자, 일단은 구호 받았어요.
이야. 잠깐 여기서 상의 좋습니다.
네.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아니에요?
많은 날이야.
많은 말이에요?
응.
많은 말을 맞아요.
응.
많은 말을 맞아요. 많은 말을 맞아요.
많은
말을 했어요?
말을 했어요.
말을 했어요?
말을 했어요.
오디오 감독님! 오디오 감독님!
야, 맞아요. 오.
아니요, 제가 형아 짧아요.
맞아요. 바로 말 맞아요.
아니, 오빠, 제가 형아, 형아 짧아요.
또, 또 잘못했다고 얘기 안 하고, 또 잘못했다고 얘기 안 하고. 많은 말입니다. 두 팀 남았죠?
네.
자, 자, 결승전입니다. 이제 오세요. 자, 이제 서든데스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냈던 문제를 또 뽑을 수 있습니다. 바로 가야 됩니다. 출발! 출발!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답답할 땐 답답할 땐 답답할 땐 답답할 땐
날 따라 이렇게 노래를 또 불러봐.
다 틀렸어요.
아니 이게 뭐였지?
작곡, 작곡.
아, 꿈다리 샤워라밖에 몰라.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산으로 올라가 소리를 한번 질러봐.
정답! 이거죠.
너무 너무 불안.
갑니다. 바로 올라갑니다. 어, 뽑았어요? 우와!
나 봄에 살고 봄에 죽는 나인데. 나 봄에 살고 봄에 죽는 나인데.
이제 이제와 구, 구, 이제 이제와 구, 구.
땡! 땡!
이제와 구구는 없어.
땡!
이제와 구구는 없어. 이제와 구구는 없어요. 이제와 구구 구구는 없어요.
비둘기죠?
야! 야! 야, 네가
이 정도 안 줘요.
나 이제 울라 그런다. 쟤 이제 울 것 같다 이제.
자, 젝스키스의 폼생폼사라는 노래죠. 이제와 구차하게 붙잡을 순 없잖아. 다시 갑니다. 자, 오! 자, 뽑았습니다. 과연!
제발, 제발 틀려, 제발.
와! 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천천히.
나 봄에 살고 나 봄에 살고
나 봄에 살고 봄에 죽는 나인데.
이제
이제와 구차하게 붙잡을 순 없잖아.
맨몸으로.
나 봄에 살고 봄에 죽는 나인데. 나 봄에 살고 봄에 죽는 나인데.
이제와 구차하게 붙잡을 순 없잖아.
정답! 정답! 이제와 구차하게 붙잡을 순 없잖아.
성광이가 노래 많이 해서 바로 갑니다. 시작! 오! 시작! 오! 오. 시작! 오!
오. 교복을 벗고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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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났던 곳 만났던 곳
만났던 넙니다, 너! 옷으로 아깝습니다.
박성광이 반칙을 잘못 썼는데 틀렸어.
대박이었다, 대박이었다. 진짜 저걸 저걸 뽑는.
와.
이거 가지고 가야 되겠다.
야.
저희가 정상적으로 게임을 했고 아주 페어플레이 했고 이쪽 팀은 되게 좀 지저분하게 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이참에 물로 깨끗이 씻는 것도.
인과응보네, 인과응보.
근데 그 반칙도.
저 죄송한데 송강 씨 표정 좀 밝게 하세요. 갑자기 <laughs> 저거 생각하지 말고. 저거.
아 저는 근데 아침부터 일찍 와가지고 이것도 하고 이게 죄송한데 아니.
좀 해주세요.
야, 지난주에 나도 수영장 들어갔어.
일단은 최 부장님 네. 두 분 인솔해서 좀 같이 좀 같이 응원해주고 싶으신 분 같이 올라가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누구랑 같이 올라가고 싶어요? 일단은 아이고 가지마. 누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뺀질이요, 에디킴. 뺀질이요, 에디킴.
에디킴.
아, 왜 나야, 왜 나야?
아니 아니 올라가서 구경만 같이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러다 내가 미쳐 반칙 쓰던 내가 미쳐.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자, 오겠습니다. 세상.
갑시다.
와. 손가락은 바깥에 내밀지 마요.
어우, 손가락 바깥에.
오, 오, 진짜 소리야. 저거에 놀랐다.
올라가는데 소리 질러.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화이팅!
오, 나 오, 괜찮습니다. 아래를 보지 마십니다. 아래를 보지 마십니다.
왜 이렇게 올라가?
야,
아, 고소공포증 진짜 심하네.
아, 심해? 야, 도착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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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어.
오, 여기서 보니까 진짜 왜 이렇게 틀리지?
이게 금방이야, 금방이야 이거.
우와, 이거 못한다 이거. 와, 와,
우와,
와.
오, 오, 나 진짜.
진짜. 너 진짜.
오, 오, 나 진짜.
진짜. 진짜.
근데 여기 흔들려. 어, 나, 어, 나 진짜. 어, 나, 어, 나 진짜. 어, 어, 나 진짜.
어우, 대박이다 이거.
어, 나 진짜 지금 왔어, 나 지금 왔어. 누나 가자.
아이고 오십.
한번 하자.
아! 아!
가자.
야, 아, 진짜 하죠.
가자.
아, 엄마, 엄마. 야!
나 하지 마. 어, 나도 나도.
가자. 그럼 좋아. 그럼 둘이 친해지게 동반으로 뛰는 거예요.
그래, 그래.
동반 되나요? 사장님 동반 돼요 우리?
커플이 남자분이 여자분을 먼저 들어서 안으셔야 돼.
어, 그럼 안 돼요. 야, 야, 야. 그러지 말고 너 혼자 뛰자. 그래도 된다 그랬어.
동반, 동반 된다, 동반.
어?
몇 킬로까지 돼요?
백삼십오요.
백삼십오.
아, 합쳐서 백삼십오?
이그 그러니까 저런 게 하기 싫었으면 진작 나처럼 백삼십오 킬로그램 이상이 돼야지.
맞아, 맞아.
에이구. 내가 일하기 위해서 그동안 그 찌워온 거예요? 안 하려고.